자, 안녕하십니까. 원주 짜치입니다. 저번 주에 여기서 몇 마리를 확인했었죠. 저번 주랑 비교했을 때 지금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한 50cm 넘게 지금 빠졌는데 지금 계속 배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수를 하다 보면은 알짜리가 안 보였던 게 이제 서서히 드러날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 또 기회를 또 얻을 수 있으니까 한번 나머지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가 안녕하십니까? 예. 자, 친구가 이거 이름이 뭐죠?
앵그리배드
앵그리배드? 이거 얼마짜리예요?
29,000원인가.
아, 이거 뭐 출시됐다고 봤는데, 이걸로 잡았어요, 방금?
내가 저번 주에 요거만 달고 했더니 털리고 미스 바이트도 겁나게 나요.
털리지. 응, 그치.
주로 여기 배 쪽을 많이 공략을 하더라고요, 얘들이.
요게 그러면 요렇게
딱 쓰지.
일자로 서, 이렇게?
딱 서.
바닥. 웜이나 이런 걸 공격했을 때, 이거랑 비교했을 때, 어느 게 효과적으로 좀 빠른 것 같아?
응. 얘가 더 빠른 거야.
얘가 더 빠른 것 같아? 자, 안녕하십니까. 원주 짜치입니다. 자, 지금 여기 알짜리가 있는데 얘를 한번 앵그리배드라고 뭐 신제품 나왔더라고요. 지금 친구가 지금 공략 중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배스가 쳐다보고 있어요. 저리가 있나? 얘는 간신히 한 5초 되게 가까이 봤을 때 되게 작아 보이는데? 아우, 야, 쟤 물듯말듯 물듯말듯 한다. 쟤 물겠다 이제. 아우, 씨. 아씨, 물,
이게 크래블룩이 단점이 이거야. 존나 잘 털린다는 게.
그렇지, 거봐. 난 그랬을 때, 내가 웜으로 하는 건데. 아, 근데 빠르긴 빠르다, 야.
그건 확실하지. 응.
대신에 잘 털린다는 거.
응.
대신에 웜은 좀 공략이나 뭐 이런 거 느리지만은 확실한 거. 내가 그래서 너 시간이 좀 가더라도 난 확실한 걸 하거든. 너 이거 털리면 되게 아쉽지 않아?
아니, 또 던져져.
또 던진다고?
또 던져.
야, 그러면은 웜이랑 하는 시간은 비슷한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보면?
또 던져.
야, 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훅 세게 해.
아, 싫어.
아, 아깝다. 아, 컸는데. 아. 야, 이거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이건. 나 차에서 좀 쉬다 올게, 그러면.
빠졌냐? 빠졌나? 아, 이게 자리가 좀 애매하네요. 자, 오마이가 피싱의 자블레입니다. 자블레. 자블레 4.5인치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아씨, 발가락에 치고 왔습니다. 아, 제기라, 씨. 와, 씨, 아. 어, 있어? 야, 릴 망갔다, 이거, 릴. 와. 우와, 씨. 우와, 빵박지야. 야, 오자가 넘지. 이야, 얘도 50, 한 55 근처 가겠는데? 와, 빵 죽인다, 와.
털린 줄 알았지.
나 털린 줄 알았어, 순간. 저게, 릴이 안 먹히는 거야. 와, 씨. 위턱으로 솔직하게 얘기해서 54. 자, 54 뱄습니다. 와우, 빵 죽이네요. 와. 와, 씨. 얘 빵 죽인다, 진짜. 우와. 나이스. 와.
와, 오, 죽이네 진짜. 와. 자, 제블린 3.5인치에 언더스핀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프리 리그를 하다 보면은 제가 지금 합살해 가지고 금방 끊겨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가벼운 걸로 중충을 노리면서. 오, 사이즈 작아 보였는데, 야, 그래도 한 4자 45 되겠네요. <laughs> 야, 얘 금방 벌어졌네요. 야, 좋습니다. 오. 오랜만에 여기 간현수로 생태공원이죠. 좋아하는 필드 중에 하나인데, 저쪽 안쪽으로 주차를 하려니까 어떤 분이 낚시터를 운영하신다고 이제 돈 받고 여기 들어와야 된다고 하시는데,
어부협회에서 뭐 여기 낚시터 만든다고?
어부협회에서?
응. 이제 앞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조만간에 받을. 지금은 안 받는데.
저희가 관리사무소 아니야?
저 화장실인데? 네, 저쪽에서 안 하고 이쪽에서 하면 돼. 왜냐고 이쪽 구역은 아닌 것 같아. 이쪽은 청소 안 하잖아. 여기 돈 받고 돈 주고 여기서 낚시할 바에 안 오고 말지.
안 오지.
차라리 취병지를 가고 말지. 안 그러냐? 요 안에도 배스 있어.
<laughs> 누가 갖다 쳐놓은 것 같은데? 누가 갖다 쳐놓은 것 같은데, 이거. 바늘을 숨기지 말아야 되겠다. 와, 제발아. 야, 여봐. 딱 꼬리만 물었네, 꼬리만.
먹었습니다. 아이고야, 씨. 그만해라. 오, 한 4, 3자? 야, 이게 털렸네. 야, 바늘이, 씨. <laughs> 제블린 3.5인치로. 한, 갓 4자? 재볼까? 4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얘는 그래도, 야, 38이 나오네, 씨. 38. 자, 38 뱃습니다. 나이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리밖에 없고, 자리 핀 애들밖에 없고, 이렇게 회유하거나 이런 애들은 안 보여요. 어쩔 수 없이 잡았긴 했지만, 빨리 여름 패턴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짬낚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야, 여기는 이제 낚시 이제 못하는 거야? 좀 있으면? 돈 받는 곳이야? 낚시터라고 여기가? 어이가 없다. 에라, 씨.